안녕하세요. 따경입니다. 오늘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오월 십이일 월요일부터 십팔일 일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는 행사 상품들이 있고요. 먼저 삼성카드 결제했을 경우 할인받을 수 있는 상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숙토마토 한 박스 사 킬로그램입니다. 오천 원 할인에 트레이더스 캐시는 추가 적립 천 점이고요. 캐나다 냉장 삼겹살과 목심은 오천 원 할인에 캐시는 천 점 추가 적립, 멕시칸 윙봉 한 팩에 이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점, 리스토란테 콰트로 치즈 피자는 천오백 원 할인에 천 점, 삼양까르보 불닭볶음면 소컵으로 열다섯 개입니다. 천칠백 원 할인 천 점 추가 적립, 제스프리 프레시컷 골드키위는 팔백 그램으로 만 천구백팔십 원 새롭게 준비되어 있고요. 추가 적립 천 점 되겠습니다. 서울우유는 일 점 팔 리터 두 개 칠백 원 할인, 캐시는 천 점 추가 적립이고요. 고려은단 비타민C 골드 플러스 이백사십 정은 삼천 원 할인, 천 점 추가 적립, 켄트 오리지널 초극세모 칫솔 여섯 개 천 원 할인에 트레이더스 캐시 천 점 추가 적립, 조선호텔 포기김치는 삼 점 삼 킬로그램 새롭게 선보이는 신상품으로 이만 팔천사백팔십 원, 캐시는 천 점 추가 적립 되겠습니다. 미국산 냉장 초이스 꽃갈비살 한 팩에 팔천 원 할인, 고구마 한 봉에 삼 킬로그램는 삼천 원 할인, 손질 쭈꾸미 일 점 일 킬로그램는 이천 원 할인이고요. 바삭한 찐새우, 새우 머리튀김은 천오백 원 할인, 동원 그릴리 직화 칼지 프랑크는 이천오백 원 할인, 청정원 홍초 저당 레드애플 구백 밀리리터 세 개 천 원 할인, 델몬트 오렌지 셀리니 미니병 이백오십 밀리리터 여섯 개 삼천 원 할인, 티스탠다드 유기농 토마토 케찹은 육백팔십 그램짜리 두 개 천 원 할인이고요. 티스탠다드 유기농 군밤 백 그램짜리 여덟 개 이천 원 할인, 티스탠다드 파워캡슐 마흔다섯 개짜리 세 팩 구성입니다. 이천 원 할인, 베베숲 트러스트 메가팩 팔십 매짜리 스무 개 이천 원 할인이고요. 입둘린 썸머 동물 쿠션은 육천 원 할인, 디팡 냉감 쿨매트 해먹은 삼천 원 할인, 크린 롤백 세트 칠백 매, 중짜 이백 매 플러스 대짜 오백 매로 이천 원 할인, 애니웨이 티피유 에어매트 그리고 에어펌프까지 포함해서 오만 원 할인이고요. 메쉬 스크린 타프는 오만 원 할인, 푸마 쿨캣 이 점 영 슬라이드 각각 사천 원 할인 되겠습니다. 해당 상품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경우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. 트레이더스 클럽 회원분들에 한해서 캐시는 추가 적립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다음은 신세계 포인트 할인 상품입니다. 마하찬옥 망고 네 개 한 팩 오천 원 할인, 춘천식 닭갈비 소금구이 일 킬로그램 삼천 원 할인, 슈퍼너츠 피넛버터 크런치 팔백삼십 그램 한 병 이천 원 할인, 레인보우 젤리 스트로는 삼천 원 할인이고요. 망고스틴 한 팩에 일 점 팔 킬로그램 삼천 원 할인, 호주산 냉장 안심 리테일팩은 육천 원 할인, 한트바커 페퍼 그릴 닭가슴살은 삼천 원 할인, 양송이 한 팩에 사백오십 그램 천 원 할인, 자숙 한치 무침회는 한 팩에 이천오백 원 할인, 티스탠다드 점보 사이즈 볶음 아몬드 일 킬로그램 이천 원 할인 되겠고요. 킹 새우튀김은 이천 원 할인, 칠성사이다 이백십 밀리리터짜리 서른 개 삼천 원 할인, 바리스타 룰스 이백오십 밀리리터 여섯 개 천오백 원 할인, 기린이치방 오백 밀리리터 여섯 캔 이천삼백 원 할인, 허브마리 드라이시트는 사십 매 네 개 삼천 원 할인, 더 뷰티케어 더블빅 수분크림 오백 밀리리터 두 개 이천 원 할인이고요. 파리 생제르맹 축구용품 세트 사천 원 할인입니다. 해당 제품들은 신세계 포인트 적립받으시면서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. 다음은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는 분들께 드리는 특별 혜택 쿠폰입니다. 티스탠다드 페루산 냉동 딸기와 애플망고 각각 이 점 삼 킬로그램로 이천 원 할인이고요. 새우젓은 일 킬로그램에 이천 원 할인, 임실 롱치즈 스틱 삼천 원 할인, 해찬들 백 퍼센트 국산 고추장으로 일 킬로그램 두 개 사천오백 원 할인, 김말이 콘스틱 천 원 할인, 포디퓨어 키친타월은 백칠십 매 열두 롤 이천오백 원 할인이고요. 럭스나인 컨투어 베개 그리고 메모리폼 토퍼는 슈퍼싱글 퀸 사이즈로 오천 원부터 사만 오천 원까지 할인 가격대로 준비되어 있고요. 파프리카 더블 린넨 혼방 자켓 각각 육천 원 할인, 디팡 애견 매트 만 원 할인, 제라 피크닉 테이블 앤 체어 세트는 만 오천 원 할인되겠습니다. 이번 주 십팔 일 일요일까지 계속해서 슈즈 페스티벌 트레이더스에서 만나실 수 있는데요. 삼성카드 결제하셨을 경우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. 크록스 크록밴드 클로그 키즈 각각 이십 퍼센트 할인이고요. 스케쳐스 여성 슬립온 만 원씩 할인, 스쿨 여성 바이아 에바 슬리퍼, 이브이에이 슬리퍼 각각 만 원씩 할인입니다. 휠라 여성 트라조러스 브이투 운동화 만 원 할인, 코란 여성 플랫폼 스니커즈 이만 원씩 할인이고요. 휠라 키즈 디스럽터 슬립온 웨이블릿 운동화 각각 만 원 할인, 퓨마 스트라이드 운동화 팔천 원씩 할인입니다. 뉴발란스 운동화 일구공육과 이공공이 전품목도 각각 이만 원씩 할인이고요. 락포트 트리플렉스 슬립온 만 원 할인, 호카 링컨 포 와이드 러닝화 사만 원 할인, 온러닝 남여성 러닝화 각각 십만 원씩 할인입니다. 여기까지 이번 주 준비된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 그리고 이벤트 살펴봤고요. 한 주간도 알뜰 장보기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알뜰 구매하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